그러면 어떻게 승원이 형부터 한 소절 해줘, 해드려야지 어떻게.
어,
오늘 엠씨신데. 여러분 듣고 싶죠? 그러면 저희가 어, 완전 반주 없이 무반주로 아쉬운 마음을 조금 달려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승원, let's go!
바로 해볼게요. Please don't see just a boy caught up in dream and fantasy. Please see me reaching out for someone I can't see. Take my hand, let's see away wake up tomorrow.
역시.
Just us turn up in a night and one night stand. I'll be damned, Cupid the man and back his arrow. So let's get drunk on our tears and God tell us the reason and it's wasted up to you. It's hunting season and the lambs are on the run, searching for meaning, but we all lost stars trying to light up the dark.
와. 아니, 와, 진짜.
아니, 아, 와, 깜짝 놀랐어요, 저도.
아니, 바로 콘서트장으로 바꿔버리네. 그니까요.
어.
아, 우리 밴드 엄청난 박수 받고 계세요 지금.
와.
야, 진짜.
이거?
아니, 형 언제 이런 걸 또 준비를 이미 했었어요?
아, 정말 이거는 정말 저희 정말 사전 동의 없이 지금 이렇게 진행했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서 너무 이렇게 길게 진행해버리니까 정말 부담스럽고 저희 되게 어, 정말
감사합니다. 네, 깜짝 놀랐어요. 아, 아, 아 그, 그러면
맞습니다.
아, 머리가 어지러웠어.
우리 현우 먼저 시키자.
아, 네.
네, 제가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러면.
<laughs> 어허.
이럴 땐 또 막내 먼저.
우리 현우 먼저 시키자.
뭐 어떤 노래예요?
네, 준비했어요?
어, 저는 어, 이 노래 들으면 여러분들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씩 있을 겁니다.
어, 또 뭐야?
어.
바로 저희 리더 형이 우리 원희 형에게
어. 내 가슴을 내봐도 나나나나 나를 가리라.
이 장면이 제가 아쉽게 떨어진 곡인데 라붐 오에스티의 리얼리티 들려드리겠습니다.
오. 와.
여러분 아시면 같이 따라 부를까요?
어, 다 아실 것 같아요.
어떻게 그냥 무반주로 해보겠습니다.
네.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어.
와.
Illusions are a common thing.
오.
I try to live in dreams. It seems as if it's meant to be.
Dreams are my reality, a different kind of real fantasy. I dream of loving in the night, and loving seems alright, although it's only fantasy.
와,
진짜 정말.
그니까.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제일 먼저 했지. 아니, 둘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러면은
음.
아, 저 진짜 저는 해주지 마세요. 나 이제 혼자 그냥 조금 조금만 부르고 나 내려갈 거야.
이거 그냥 부탁해요.
부탁해요.
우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립밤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불어오는
아, 정말.
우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립밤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